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새로운 시리즈예요. 바로 인간사료 안주 시리즈입니다. 첫 번째 편은 가장 베이직한 걸 준비했는데요. 보이시죠? 사이즈 어마어마한데 어린아이 한 명만한 사이즈예요. 바로 마카로니 뻥튀기입니다. <laughs> 이 제품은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호프집 가시거나 어딜 가서도 기본 안주로 나오는 거예요. 벌크죠, 벌크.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요거는 3kg 구매했고요. 15,900원인데요. 택배비는 무료예요. 여러분들 이 제품을 잘 모르시는 분도 혹시나 있을까 해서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꺼내서 먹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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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양이 생각보다 굉장히 빨아 줄려들면서 그게 다 바로 다 살로 들어가죠. 아주 아주 중독적이고 위험한 안주입니다. 요거 굳이 구매하라고 말씀은 못 드려요. 이렇게 살 수도 있다, 요것만 말씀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 딱 사서 간단하게만 먹으면은 1년 동안 맥주 안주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바로 한번 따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가지고 그릇 하나 놓고요. 맥주 하나 깔 때마다 그냥 이렇게 퍼가지고 놔서 먹으면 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안주고요. 요거를 밀봉을 안 해놨다가 쓰러뜨렸다 그러면 바로 현자 타임 옵니다.
집안이 개판데요.
그러니까 꼭 조심하시고 넣자마자 꼭 밀봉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냥 먹으면은 맥주 안주 걱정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그 맛이에요, 그냥. 맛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죠. 그래서 저런 벌크 안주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가성비 좋은 과자 안주를 먹고 싶다 그러시면 저거 15,900원짜리 하나만 구매하시면요, 맥주 마실 때마다 이거 질리지도 않아요. 사실 이거는 할부로 사게 되면은 1,200원씩만 한 달에 내시면 한 달 내내 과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과자 안주예요. 그 맛이에요. 자, 요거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장마철에는 절대적으로 밀봉을 하셔야 됩니다. 습기가 차면 눅눅해지기 때문에 꼭 밀봉을 하셔야 바삭바삭함을 유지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눅눅해졌다 그럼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주시면 다시 바삭바삭해집니다. 이거 꿀팁이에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앞으로도 요거는 기본이라 다 아시는 건 텐데 생각보다 인간 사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용량 제품들, 제가 저렴하고 데일리로 즐기실 수 있는 제품들을 앞으로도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인간 사료 시리즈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